최첨단 이동식 모니터 티비를 찾고 계신가요? 와이드무빙뷰 화이트에디션 삼탠바이미 브이쓰리 세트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이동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삼십이 인치 FHD QLED 화면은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 경험을 제공하며 브이에이 패널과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유압식 높이 조절과 삼텐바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조절이 쉽고 안정적입니다. 무선랜과 안드로이드 오에스 탑재로 다양한 콘텐츠 활용이 가능하며 조립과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바퀴가 잘 굴러가고 공간 차지도 적어 이동이 자유로워 침대나 소파에서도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질과 조절의 용이성, 가성비에 매우 만족하며 이동이 간편하다는 점에 큰 호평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집안 어디서든 최적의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